하시다 보면 이게 잘 안 벗겨져요. 스티커 제거제, 아, 저요. 스티커 제거제, 스티커 제거제를 뿌려주십시오.
감사합니다.
네, 스티커 제거를 뿌려주시고, 그 다음에 헤어드라이기가 있으면 헤어드라이기로 이렇게 뜨거운 바람으로 해주면 잘 벗겨집니다. 즉 양면 테이프는 이 헤어드라이기가, 헤어드라이기가 생명이고요. 그래서 지금 이거 보시, 벗겨볼게요. 아주 잘 벗겨지죠? 헤라로 이용해서 이렇게 벗기시면 됩니다. 자, 이쪽 한번 해볼게요. 자, 헤어드라이기로 열풍기, 열풍기 있으면 좋은데 열풍기 없으면 헤어드라이기로 하시면 됩니다.